그냥 A조가 A조만 나와서 뭔 상관이야. 그냥 우리
아, 들어가세요.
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어? 그렇죠. 대회 나와서 우리끼리 재- 재밌게 재밌으면 되지 뭐. 어? 아직 안 배웠잖아.
화이팅!
와라. 뭐라 뭐라.
아까 사, 사신 것 같은데 그죠?
오, 야, 이거를 봤네. 야.
오늘 한필이랑 전승이에요.
오케이.
네, 뭐라고 좀 해요. 자꾸 나와.
어, 그 아침부터 진짜 때릴 거야.
헤어핀, 헤어핀 놓고 나와.
마구야?
아까 그 사람이 있는데. 아!
좋았다, 좋았다. 아, 좋았어, 좋았어. 어.
올투?
좋았어.
정우야.
야.
이거 하나 마셔.
아, 마셨습니다.
마셨어요?
오, 나이스!
어우야. 어우야.
아! 와! 어,
나이스!
신정아 승입니다.
아, 진짜 많다.
Three two?
와.
Three two.
대박, 대박.
정우야, 신발 뿌리는 거 있어?
아, 야. 어떻게 알았어?
아, 왜 이렇게 입고 왔어? 발냄새 엄청나네.
아까 저 가게 있는데.
아, 네.
화이팅!
야,
할 수 있습니다, 형님.
네,
이게. 신발 시간 안 좋아. 신발 시간. Five two.
야,
화이팅! 길게 갑시다. 길게 갑시다. Good! 아우! 아우! 아, 이거 잘못 봤어. 제 허벅지를 제일 키웠어요.
어, 괜찮아.
Three five.
아이고, 이거.
Five.
네. 가자!
할 수 있어?
잠깐만, 가자!
네네.
어?
아니죠. 아닙니다.
미안해, 미안해.
아, six three.
너무 빨리 왔어.
빨리 왔어, 빨리 왔어.
내가.
Six three.
여기, 여기.
여기 거기 주차장은 또 지하로 들어가야 되나?
네?
주차장.
네, 지하에.
어야! 어!
아웃, 아웃.
까비, 까비, 까비.
Four six. 화이팅, 화이팅!
야, good!
아, 너무 너무 좋아하시는 거 아니에요?
Five five six.
아니, 그렇게까지 좋아하신다고?
한 장이 소중합니다. 오케이.
힘든 소리 아니야. 맞는 말이야.
오케이.
어. 어.
아이고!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Seven 뭐야? Seven
길게 빵!
야!
아유.
Six seven.
거기 되면 아니면 이제 저 하수, 하수처리장 예약하면
오늘 맡겨 맡겨주세요.
어, 주세요.
그렇지. 괜찮아.
All seven. All seven.
어, 연속. 연속.
아, 왜, 아, 왜 그렇게.
야, 조용히 해.
갔다, 갔어, 갔어.
길게 보내! 그렇지!
형님!
아, 야, 야!
어이, 또 뒤로 쳤다, 또 뒤로 쳤어.
아, 형님, 아, 이건 난 이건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Eight seven.
오늘, 오늘 또 자평 가요? 자평 가는 거야?
네.
어제 사람 없던데? 와, 가니까 여섯 명씩이야.
어이야!
아, 은지 언니.
미안해.
아니야, 이거 이거.
아, 그래요?
파이팅! Nine seven.
은주, 어떻게
나이스 할 수 있다.
시아버지가 갑자기 쓰러지셨어요.
두 점 차. 두 점 차.
아,
세 점 차. 세 점 차, 세 점 차.
어제, 어제 여섯 명, 어제 여섯 명 있던데.
파이팅.
아, 어제 오지 마시라고 제가 말씀.
어? 그만해.
가서 다시 하나 고두, 고등어 씨인가?
포기해. 우리가 이기는 거야.
기권승, 기권승.
보성이 언니.
오케이.
가자!
뭐예요?
들어왔어.
아웃이야?
아웃이야? In 아니야?
아웃이야, 아웃. 그럼 뭐야? Nine?
아, 제로, 제로.
아니, 제로?
제로.
어, 세락하시네요?
아, 이거 이 등에서 받은 거예요.
이 등에서 고생 건데? 고생했구나.
One.
이거는 우승해서 하나씩 주는 거. 아, 이길 때마다 하나씩 주는 거.
어, 이거 진짜 어떻게, 그림 좋은 거 줬네.
One 뭐야, 우리?
One 뭐야?
우리 에잇?
Six야, seven이야?
Eight야?
좋죠.
우리 eight 아니야?
이게 요넥스보다, 요넥스보다 흰색이 제일 좋아.
One seven.
저는 저희가 였더라고요. 스마트 그립이 낫더라고요. 네. 우리나라 국산이
좋습니다, 형님. 좋았어.
요넥스 거는 찌르면 여기 물 들어오거든.
아니, 흰색을 쓰잖아, 흰색. 흰색, 그러니까 흰색 그립을 애- 애들이 왜 흰색 쓰냐면, 그립감이 제일 좋아요.
파이팅.
Eight one.
땀이 많아서 왜 흰색 쓰면 제일 좋아.
Good! Nine one.
가져가는 거야.
됐어, 됐어. 다운 잡았어, 다운 잡았어.
Nine one.
열정이다, 열정.
고생 것도 그냥
네, 그렇게
아, 너무해.
좋아, 좋아, 좋아.
이거는, 이거는 깡통에서 요새는
아, 이기려고 롱 서브 넣는다.
뭐하냐고!
요새는 이게
결과가, 결과가 이렇다.
분열, 분열, 분열.
롱 서브 넣은 결과가 이래.
Two, two.
Two. Two nine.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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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커트 그리고 여기 여기 실에도 맞죠.
한 번 더.
여기
왜?
더 팔, 팔 이렇게 만들어.
싹 빠져나. Zero two, zero two.
요, 요 제품이 되게 좋아요. 여기 보시는 거
누가 이기고 있는데?
여기 여기 형 일반
제로. 가자.
상품으로 준 거니까.
요새는 이, 이게 필요. 슈퍼예요, 슈퍼.
한 점, 한 점 차야. 한 점 차.
와, 시간 끝까지 채워나네.
한 점 차.
안피 전승이야 오늘?
어이.
다음 파트너들 타시죠. 야. 만나게 어, 쟁쟁한 파트너분들이.
야, 그래서 내가 아까 기영이 형한테 너네 컷 좀 꺾어달라고 했는데 너네가 이겨버렸어.
따라잡혔어, 따라잡혔어.
진짜.
그래서
응?
끈질기네.
때려, 그렇지. 들어가면서. 오, 나이스.
한 번 더.
아이고 아이고.
놔주고.
아이고 뭐야?
길게, 길게. 그렇지.
때려 형님 때려!
아니, 연락해도 안 되네. 아, 연락해도 안 돼.
그래. 그렇게 열심히 해봤자 안 된다고.
아니, 저가씨가 수비 배우고서 많이, 수비로 많이 좋아졌어.
Three two, three two.
Three two.
어, 아, 바꿔, 바꿔. Three two.
바꿔, 바꿔.
아, 십삼이야? 이십삼이 아니었어?
저가씨가 수비 배우고서 수비도 많이 좋아졌어.
아, 이십삼인 줄 알았잖아.
무서, 무서워하지 않은데.
야, 너 이거 하나 마셔.
아니야.
남어, 빨리 먹어, 마셔.
아이고.
여기, 여기, 저기, 형, 여기 우리 사는
아, 우리 잘했는데. 다 이겼는데.
오늘 또 너 점심 못 먹지 또.
아, 예, 저는 저기 돼요.
아까 우리한테 졌잖아. 영준이랑 나랑 밥 먹고 너랑 정우랑 했을 때 졌잖아 너너.
아, 그래. 졌잖아.
아, 졌나? 나 기억상실 걸렸네.
졌잖아.
잘했어, 잘했어.
내가
아, 저기, 저기, 오신 분이라. 어, 어. 맞아, 맞아, 맞아. 어. 젖깍딘 전승이라고 할게. <laughs> 의미가 있는 거예요. <laughs> 모르는.
우리 정대 안 된대.
응?
우리 정대 안 된다.
이게
안 되면 어쩔 수 없지. <laughs> 어, 그 실력이 항상 되겠지. 아, 그렇게 전국대회가 빡세요? 아니, 그 인터넷에 전국대회 뭐 보면은 막 그렇게 막 잘하는 것 같지 않던데. 초심 보면
초심도 의외로 잘 치는 사람 튀어나오고.
그런 사람이 없으면 우승하는 거고.
아니요, 너 충분해. 근데 남복은 좀 해야 돼. 우리가 로테이션이 안 돼.
아, 내가 자꾸 나갈라 그래가지고 이거 해야 되는데.
겹쳐, 겹쳐.
믿으라고.
오!
믿음, 믿음직스럽지 않겠지만 믿어라.
들어왔어, 들어왔어.
아무 말씀 안 하셨어요?
내가 힘들면 크게 빵 쳐줄 테니까.
Five.
아까
Five six.
오케이 오케이.
때려! 오, 좋아. 어, 수비 좋아, 수비 좋아. 수비 좋아!
All six. 형님 됐어 됐어 됐어. 좀만 튀었다 튀었다.
좀 진짜
지었자, 지었자, 그러면.
오늘 말이 많네.
Nice.
마이.
오, 좋아. 수비 좋아. 한번, 야, 수비! 걸려, 올려!
형님 때려!
Nice!
역전 역전. Seven six.
뭐야?
아니 못 쉬어 못 쉬어 못 쉬어. 다 했어 다 왔어 다 왔어. Seven six.
어, 영상이 때문에 죽겠다.
이승 이승 이승. 오케이.
아, 알았어, 알았어.
말이 많네 오늘.
좋다. 오. 아이고 됐어. All seven.
비둘기링이야?
몇 점까지야?
이십오 점.
끝날 때마다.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저거 거 아니야! 죽여! 들어가서! 그렇지. 한 번 더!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몇 대 몇이야?
Eight seven.
Eight six야, 괜찮아?
그림 잘
알았어.
자꾸 돌아가요.
어이야.
아유.
좋았다, 좋았다.
그림도 뒷말로 정차가 안 돼.
Seven 너.
파이팅.
라켓 방향이 잘못돼 있죠.
너무 못 쳐.
그래서 치고 나면 보면 줄이 다 밀려 있어.
밀렸으니까 이게 이렇게 치니까. 한 번 더 때려! 그렇지! 한 번 더! 직선! 아우.
Zero seven. 파이팅.
오케이.
와이.
에이, 네.
죽였어?
에이시야. 어.
Nice.
어이야.
치고 들어가!
Nine zero.
여기 다 끝나가요. 다 끝나가니까 조금만 기다려.
싫어.
왜 싫어?
죄송합니다.
방송이 한 번도 아니고 두 번씩이나 나왔잖아.
알았어. 다 끝나. 오지. 삼 점 삼 점.
좋았어. 오케이.
아!
Two nine two nine. 됐어. 됐습니다. 이제 다 됐어. 다 됐어. 됐어. Zero two zero two. 형님이야.
알았어.
여기 앞서네.
이미 못 움직여. 이미 못 움직여.
제로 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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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투.
저렇게 오케이. 이어 이어. 야. 거기 이상한데요?
저기서 막 끝까지 쳐.
오! 야.
오케이.
이걸로 바꿔.
보고 바꿔. 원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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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형님 됐어 됐어 원투.
어, 쫓아가는데요?
거기 완전 됐어 다 됐어 다 됐어. 저기 떨어졌다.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오케이. 올투 올투 올투.
한 점, 한 점, 한 점.
올투. 한 점 한 점 마지막 한 점
오!
한, 한 점 끝내, 한 점으로.
마지막 한 점 마지막 한 점 마지막 한 점.
한 점, 한 점 끝내, 한 점으로.
한 점 한 점. 이승 이승 이승.
이상점까지 하래.
이십일 점 하고 있어요.
이승 이승.
시원하다! 아!
끝내, 끝내.
아유 감사합니다.
아니, 눈치 보여, 눈치 보여. 눈치 보여, 눈치.
감사합니다. 야, 내가 오늘 이승 챙기고 가네.
영석아 일 승 챙겨줬다.
축하드립니다.
이거.
<laughs>